인류 문명의 여정에서 고대 그리스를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기원전 천백 년 미케네 문명이 몰락한 뒤부터 기원전 백사십육 년 로마의 정복에 이르기까지 천년 가까운 시간 동안 그리스는 서양 문명의 기초를 쌓아 올렸습니다. 민주주의, 철학, 예술, 과학, 우리가 지금 누리는 모든 사상의 뿌리. 그 시작은 바로 그리스였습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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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암흑기의 그리스 기원전 천백 년경 칠백오십 년경. 그리스의 첫 장은 침묵으로 시작됩니다. 미케네 문명이 몰락하고 도리스인의 침입으로 도시가 붕괴되던 시기. 문자는 잃어버렸고 기록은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단지 고고학적 유물과 묘지의 흔적 속에서 그들의 삶을 엿볼 뿐입니다. 그러나 이 침묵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고요였습니다. 작은 부족 공동체 속에서 생겨난 유대감, 그것은 곧 폴리스라는 독창적인 정치 체제를 잉태하는 바탕이 되었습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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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고기의 부활과 폴리스의 탄생. 기원전 칠백오십 년경 사백팔십 년경 기원전 팔 세기 긴 침묵의 대지가 마침내 다시 빛을 얻습니다. 문자의 부활. 페니키아 문자를 개량한 그리스 문자가 탄생했고 이는 훗날 라틴 문자로 이어져 오늘날 우리가 쓰는 알파벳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이 시대 폴리스가 역사의 무대 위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아테네, 스파르타, 코린토스 각각의 도시국가들은 독립적인 정체성을 지녔고 그 안에서 시민이라는 개념이 처음으로 싹텄습니다. 철학도 시작되었습니다. 밀레토스 학파의 탈레스, 아낙시만드로스, 아낙시메네스. 그들은 신화가 아닌 합리적 사고로 우주를 탐구했습니다. 물, 공기, 무한한 것. 이 사유의 전환은 인류 사고의 혁명이었습니다. 예술에서는 흑회식 도자기에 신과 인간의 이야기가 새겨지며 그리스 신화가 문화와 예술의 언어로 새롭게 호흡하기 시작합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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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고전기 찬란한 전성기. 기원전 오백십 년 삼백이십삼 년 고전기. 바로 그리스 역사의 절정기입니다. 페르시아 제국과의 치열한 전쟁에서 아테네 시민들은 마라톤에서 승리했고 살라미스의 바다에서 기적을 일궈냈습니다. 그 결과 아테네는 델로스 동맹의 주도자가 되었고 역사상 최초의 직접 민주주의를 실험합니다.
오늘날 민주주의의 원형, 그 싹이 이 시절의 아테네에서 움튼 것입니다. 반면 스파르타는 규율과 군사적 질서를 앞세우며 아테네와 맞섰습니다. 자유와 창조성의 아테네, 질서와 힘의 스파르타. 두 도시는 결국 펠로폰네소스 전쟁으로 충돌했고 그 끝은 피로 얼룩진 쇠퇴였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이 시기 철학과 예술은 찬란히 꽃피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는 질문으로 인간이 당면한 본질을 파고들었고, 플라톤은 이데아의 세계를 열었으며 아리스토텔레스는 논리와 학문을 체계화했습니다. 예술 또한 절정을 맞이했습니다. 파르테논 신전은 단순한 건축이 아닌 이상적 조화의 상징으로 서 있었고, 조각은 인간의 몸과 감정을 사실적으로, 그러나 이상적으로 담아냈습니다. 그들의 예술은 하나의 선언이었습니다. 인간은 우주의 중심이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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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헬레니즘 세계 속의 그리스 기원전 삼백이십삼 년 백사십육 년. 이제 무대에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마케도니아의 왕 알렉산드로스 대왕. 그는 동방 원정을 통해 그리스에서 인도에 이르는 세계 제국을 단숨에 건설합니다. 그의 정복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문명의 융합, 곧 헬레니즘 세계의 탄생을 의미했습니다. 알렉산드리아, 안티오케이아와 같은 동방의 새로운 도시들에서 학문과 예술은 다시 번성했습니다. 에우클레이데스의 기하학, 아르키메데스의 과학, 그리고 천문학자들의 연구가 하늘과 바다를 재해석했습니다. 철학은 이제 개인의 내면으로 향합니다. 에피쿠로스 학파의 쾌락, 스토아 학파의 자연법칙, 회의주의자들의 회의적 태도까지. 그것은 제국의 혼란 속에서 개인이 살아가는 법을 찾으려는 노력. 그러나 결국 거대한 제국은 분열했고 기원전 백사십육 년 로마 제국의 발 아래 그리스는 굴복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리스 정신은 결코 정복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로마는 그 문화를 흡수해 더 넓은 세계로 퍼뜨렸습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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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리스 문명의 특징 정리. 정리하자면 고대 그리스는 우리에게 다섯 가지의 유산을 남겼습니다. 하나, 독립적이고 자율적이었던 폴리스 체제. 둘, 아테네의 민주주의 실험. 셋, 탈레스에서 아리스토텔레스까지 이어진 철학과 과학의 탐구. 넷, 인간과 신화를 이어주며 이상적 아름다움을 그려낸 예술. 다섯, 알렉산드로스와 로마를 거치며 유럽과 아시아 전역으로 뻗어나간 문화의 전파. 이것이 바로 서양 문명의 뼈대가 된 고대 그리스의 선물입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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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신화와 예술. 신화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올림포스의 신들은 인간과 닮아 있었고 예술가들은 그 신화를 통해 인간의 본질을 해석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 라파엘로의 갈라테아가 다시금 그리스 신화를 불러냈듯 오늘날에도 신화는 끝내지 않는 예술의 원천입니다. 이집트 미술이 신과 왕의 영생을 노래했다면 그리스 미술은 인간과 신의 조화를 노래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인간주의라는 새로운 사상을 보게 됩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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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딩. 그리스 역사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민주주의의 이상을 말할 때, 합리적 탐구를 중시할 때, 우리가 인간의 아름다움을 찬양할 때, 그 배경에는 언제나 고대 그리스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는 결코 사라진 문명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 여전히 맥박치고 있는 현재이다.